전달받겠습니다. 그리고 이 건의문에 담긴 내용들이 국민의힘을 통해서 하나하나 현장에서 해결되어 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입니다. 저는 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 뭐 만감류 관계되신 분이 많이 참석했기 때문에 우리 오성남 회장님부터 뭐 간단하게 뭐 건의할 계시면 해주십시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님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관계자분들께서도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는 게, 저희 만감류가 원래 이렇게 폭락을 했습니다. 아니, 사전에 상당히 폭락을 많이 했습니다. 그 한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세 가지 복합적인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 첫째는 만다린이라는 우리 듣지도 못한 이 품종이 이게 수입된다는 게 우리 농가들이 빨리 알았다는 겁니다. 빨리 알아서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 좀 선출하를 좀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소비자들이 그 선출한 게 조금 원래 그 상품만 가면 좋은데 거기에 조금 그 비상품도 좀 섞여서 출하하지 않느냐. 소비자들이 먹어봐서 반응이 안 좋았다라는 거. 그 다음은 뭐 서울의 그 강수위로 인해서 시장이 조금 이렇게 악화됐다라는 점. 그리고 그 만다린이라는 게 이게 지금 들어오긴 들어와도 실질적으로 판매 단가가 뭐 키로에 6,500원인데 우리 지금 여기 내리향 가격이 국민이 제일 좋아하는 이 소비를 제일 좋아하는 이 내리향인데 4,500원, 3,800원대로 이렇게 출하가 됐습니다. 그게 우리 농가들의 엄청난 그 손해고 살아가는데 상당히 막막한 이런 입장이고요. 그 아까 우리 저 건의문은 이렇게 작성해 봤습니다. 그 농림축산검역본부의 만다린 수입 시 검역 절차 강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생두아리 수입 검역 결과가 국내 규제 병충해 검출 시 소득 또는 폐기 처분해 주십사하는 건이고요. 두 번째는 그 만감류 집중 출하 시기 중복 방지를 위한 수입 시기 조절 방안, 이거는 이거는 아닌 거를 제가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그 만감류 소비 촉진 및 농식품부 농산물 할인 지원 사업 확대. 아까 우리 장동혁 대표님께서도 말씀했지만은 이거를 좀 집중적으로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그 고품질 만감류 출하 장려금 지원 국비 지원. 지금 현재 저희들은 1kg당 500원씩 지원을 받고 있는데 500원 받고서는 도저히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해서 한 1,000원 정도 이렇게 확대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드리겠고, 출하 조절을 위한 만감류 저온 저장고 국비 지원 사업, 그리고 또 우리 제주도에서 그 지금 작목 중에 내리양 열과 방제를 위한 저감시설 사업비 국비 지원이 있는데 이거를 좀 많이 지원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이 만감류 그 내리양 열과 피해 농작물 재해보험 지난해부터 말씀했습니다만은 이게 지금 포함이 안 됐습니다. 이 재해보험이 농작물 이게 포함이 안 돼가지고 이거를 포함시켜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이건 아까 우리 고마운 인사 말씀 우리 회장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회장님 건의사항 외에 좀 첨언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한미 FTA 체결은 2012년도 3월 15일 만료가 돼서 만다린 당시에 관세율의 144%를 적용해서 매년 9.6%를 감세해가지고 15년 동안 작년도 25년도까지 제로가 금년도부터는 제로로서 원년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정치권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15년 동안 예고가 된 내용이었고, 저희들은 농가들은 그에 따라서 부단히도 고품질 생산을 위한 소비자들로 신뢰받기 위해서 자고 노력을 부단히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미 예고된 이 정치권이나 언론이 과열된 조장을 시킨 건 가격 인하의 큰 요인이라고 저희들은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우리 고기철 위원장님도 참석을 해 계십니다마는 저희들이 농가와 큰 도움이 안 되는, 그건 정당만이 아니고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마는 가짜 뉴스라든지 과장된 정확한 지표 없이 오도된 이러한 보도라든지 언론을 조장함으로 인해서 우리 농가들하고는 아무런 이익이 없는 악영향으로 가격 지지에, 산지 가격 지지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했다고 저희들은 느껴집니다. 물론 정당 차원의 어떤 정부 여당의 비판적인 내용도 있겠지만 좀 더 거리 현수막이라든지 이런 게시할 때는 저희들 농민의 입장을 이익에 수반되지 않는 이러한 것은 조금 자제를 해서 저희들하고 교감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내용을 건의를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말미에서 했습니다마는 지금 그 만감류에 대한 재해보험, 특히나 그 레드향 같은 경우에는 당초 우리나라에 일본에서부터 도입될 당시에부터 나무의 생리 특성상 감귤센터에서 뭐 데이터가 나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 자료에 의해서 매년 우리 천혜적인 어떤 자연적인 재해로 인해서 피해가 왔을 때 맨날 지방자치나 정부에 대한 보조금 달라고 애걸복걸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제도화가 돼서 보험하에서 제도에서 우리도 보험을 가입하고 정당하게 우리 농가들이 요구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반드시 마련돼서 저희들이 그 보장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걸 꼭 좀 제도화의 정책적인 배려와 저희들은 제도의 마련에 저희들이 특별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말씀 주셨는데 우리 정경 사무총장도 언급했지만 제 지역구도 농민들이 많은 시골 지역입니다. 근데 국민의힘에서 국민의힘뿐만이 아니라 정치권에서 평소에 문제 생기기 전에 관심을 가져달라는 말씀 무겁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 정치권에서 그동안 그렇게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부끄럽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첨단산업, AI 로봇 이런 거에 관심 갖는 것에 10분의 1만 관심을 갖고 평소에 그런 의견을 듣는 과정과 절차를 거치고 예산 지원에 조금만 더 관심을 가졌더라면 오늘 덜 부끄럽고 덜 죄송했을 텐데 솔직히 우리 정치가 그렇게 하지 못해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신 건의의 내용들은 국회에서 저희들이 해결책을 모색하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정영 사무총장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농해수에 있고 농해수 간사까지 하면서 이런 여러 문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풀어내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신 쓴소리와 질책의 말씀을 쓴소리로 듣지 않고 조금만 더, 그리고 조금만 더 일찍 우리 농민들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농민들의 아픔을 조금만 더 깊이 헤아려 달라는 우리 농민들의 절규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국민의힘이 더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에게 재신임을 요구하거나 직을 걸고 사퇴를 요구한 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공식적으로 아직 들은 바는 없습니다. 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게 비판할 것이 아니라 직을 걸면 됩니다.
위원장에 대해서 당원권 정지 6개월을 권고했는데요. 이게 공천헌금 의혹 관련인데요. 저희 당에서 민주당의 공천헌금 뇌물 특검 요구하는 상황에서 이게 적절한 조치였다고 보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뭐 특검법 수사 대상 범위를 넓히거나 당 차원에서 진상조사 같은 대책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공천 헌금이나 공천 뇌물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엄정하게 대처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당무감사위의 결정이 적절한 여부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윤리위의 결정도 남아있고 또 가장 중한 결정이 내려진다면 최고위의 의결도 거쳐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이 이번 지방선거에서부터 공천 뇌물이나 공천 헌금에 대해서는 반드시 뿌리 뽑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앞으로도 공천 뇌물이나 공천 헌금이 문제된다면 가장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사장이 오늘 국민의힘이 수구로 변질됐다면서 김영삼 대통령 사진을 내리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관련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요?
다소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의 전용 사진 문제에 대해서 우리 당은 이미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저희 당은 전혀 검토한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용 사진을 걸어야 하는지에 대한 필요성, 적정성에 대한 논의도 전혀 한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국민의힘은 우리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민주화를 위해 헌신해 오셨던 그 공적에 대해서 지금도 존중하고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 있으신가요?
저희들이 어제 오전부터 일정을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아시겠지만 어제 오후에 본회의가 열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리고 만약에 본회의가 열리게 된다면 여러 악법들에 대한 상정이 있어서 저희들이 필리버스터까지 예고한 상태였습니다. 그런저런 상황들을 지켜보다가 일정을 수정하는 과정에서 이번에는 일정에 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4월 3일에 공식적인 행사가 있을 때 저희 지도부에서 참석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어제 직접 찾아갔는데 행정통합 방향 어떻게 잡고 계신지.
지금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 쌍둥이역 택시도 가셨는데 지금 경찰이 김종기 의원 갑질이나 특혜 의혹 관련 사보처 압수수색했는데 관련 입장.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안 돼? 안 돼? 경제 상황. 자, 이제 여기 오세요. 거기 하나 깔게. 만다린 수입에 관세가 0% 됐는데, 제주 만감류 농가들 어려움이 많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여기. 그러면 애월에서 이번에 출마를 준비하는 거 물어볼게요. 자, 곽은경 의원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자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애월 지역구에 나왔던 후보
다시. 자, 애월읍의 광역의원 도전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애월에 애로사항이 많죠. 민원 하나만 말씀해 주시죠. 공약이 어떤 걸 세우셨나요?
구체적인 공약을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고요.
네.
저는 이번에 비례대표로 출마하는 것으로 도당에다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국민의힘 제주도당에 비례대표로 신청을 하셨다고요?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할 예정이라고요?
네.
국민의힘이 그 미국산 만다린 현장 간담회를 오늘 가졌는데요. 만다린 수입에 대한 한 말씀 해주시죠. 농가들이 어려움이 예상될 텐데요.
오늘 충분하게 이 자리에서 저희 국민의힘 당대표께서 말씀하셨고 사무처장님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걸로 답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주의 관광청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신가요?
당연히 유치할 수 있도록 저희 당에서 노력해야죠.
네, 변함없이.
예, 그렇습니다. 저의 지난번 출마했을 때 공약 중에 하나가 관광청 유치였습니다.
예, 지금도 유효하신 오늘.
네, 그렇습니다.
자, 박은경 의원님 화이팅!
화이팅!
아, 예, 예.
이해해 주세요.
예, 예, 빨리 가셔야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남의 차 타고 와가지고.
어디로 이동해요? 애월.
애월을 지역구.
예.
남편이 수술하고 가서 지금 치료 중이잖아.
지금
예, 암 수술. 그래서 제가 지역구를 못 나가요. 비례를 못 나가요.
노래는 누구 나와요? 없음. 예, 예, 예. 경계상 어디고? 경계상. 어? 끝나고 하기로 했는데? 조합장님들 한 말씀.
윤석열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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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지켜주십시오! 대통령 지켜주십시오! 대통령 지켜주십시오! 장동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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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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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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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만세! 빨갱이요!
대표님과 관계자분 한 분 한 분, 저 제주위미농협 우리 하나의 FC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춘엽 제주 본부장님, 그리고 우리 만감려 협의회 우리 오상자 회장님 중심으로 여기 참석하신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수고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만다린 관계로 해서 오늘 간담회 가는 것 같은데, 저희 지역이나 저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만다린 관계로 해서 상당히 문제점이 상당히 많은데, 우리 어저께도 저희들이 대의원총회 가졌는데 만다린하고 저희 피가림하고 이게 가지고 비교 분석을 해봤습니다. 했는데 현재 만다린은 한 갑을 먹으면 다시 타지 않는데 우리 피가림은 현재 없어서 먹으면 현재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만다린에서는 지금까지는 조금 지금 들어오는 수입되는 부분은 좀 상황이 좀 안 좋은데 저희 알기로는 3, 4월 달 되면은 조금 괜찮은 수입한다고 지금 소문이 나서 이래서 우리 장동혁 대표님 이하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이거에 조금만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장동혁 대표님과 이 관계자분 우리 제주 이민호 방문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감귤 분리하는 작업을 봤습니다. 좋은 품질과 또 유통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계신 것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이 맛있는 감귤을 먹도록 하기 위해서 애쓰고 계신 모습에 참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지금 우리 조합장께서 만다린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올해부터 만다린이 무관세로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올해 발생한 일이 아니라 올해 전부터 예정되어 있었다는 것이 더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에 대해서 어떤 대비책도 마련하지 못했고 관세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도 논의 테이블에조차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정부가 대응이 부족했다는 비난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감귤 농가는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고 곧 명절인데 많은 감귤 농가에서 울상을 짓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난 1일 국회에서는 농해수에서 FTA 피해 보전 직불제 시행 기간을 특별법 개정안을 통해서 연장시키는 의결을 했습니다. 본회의에서도 신속하게 통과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끝까지 챙겨보겠습니다. 이미 제주농민단체에서는 감귤 산업과 농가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안들을 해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제안들을 해주시면 저희가 귀담아 듣고 국회로 돌아가서 여러 정책 대안을 마련하는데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농축산물 할인 지원 사업에서 만감류를 포함시켜야 될 것이고요. 대형 유통 플랫폼과 상생 협약을 추진하거나 분납 품목 추가 등 여러 가지 소비 진작 대책에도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농민이 살아야 농업이 살고 농업이 살아야 지역이 살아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농업과 농민을 지키는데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농가에 혜택을 시키고 그걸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더 없으면 여기서 마무리.